안녕하세요. 아, 오늘의 미국 피오브이에서는 짧게 주식에 대한 뉴스를 커버해 보겠습니다. 지난 월요일 이십팔 일에 Evergrande, 그러니까 헝다 그룹이죠. 아, Evergrande 주식이 팔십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아, Evergrande 아, 주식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 일에 거래 중단됐다가 처음으로 열린 날인데요. 중국 경제, 요즘 아시다시피 별로 좋지가 않죠. 어, 중국 정부는 주식 시장을 살리려고 은행들한테 주식 투자를 늘리라고까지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정부는 주식 거래세, stamp duty라 그러죠. 아, stamp duty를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깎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렇게 깎은 결정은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내린 일입니다. 십오 년 전에는 글로벌 금융 위기가 시작됐을 때니까 아, 이게 경제에 좋은 뉴스인지 아니면 새로운 금융 위기가 시작된다는 말인지 아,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음 날 이십구 일에 베트남 자동차 회사이죠. 아, vinfast. 빈패스트가 market cap, 시가총액 천구백십억 달러를 달성했습니다. 아, 빈패스트는 아이피오를 팔월 십오 일에 한 후 이 주도 안 돼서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자동차 회사가 됐습니다. 다른 차 회사들과 market cap을 비교해보면 테슬라는 세계 일 위에 팔천백오십 달러, 토요타는 세계 이 위에 이천이백칠십억 달러, 그 외 주목할 만큼 다른 차 기업들은 멀세이디스 칠백팔십억 달러, 비엠더블유 육백구십억 달러, 포드 사백팔십억 달러, 지엠 사백육십억 달러, 그리고 현대 삼백삼십억 달러입니다. 빈패스트는 미국에서 올해 오만 대 판매 목표를 삼았지만 아, 이번 유월 달까지 삼천 대가 팔렸다고 했습니다. 아, 그런데 미국엔 그 삼천 대에서 백오십일 대만 등록이 되었습니다. 빈패스트는 아이피오를 통해 이십억 달러를 조달할 계획이 있었지만 일억 오천만 달러만 조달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피오 당시 빈그룹 회장 낫 붕은 vinfast 주식을 구십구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아, vinfast market cap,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천구백십억 달러. 재밌네요. 여기까지 오늘의 미국 피오브이였습니다. 아, 이 영상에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